백삼십사 쪽 해석 쓰기 안 해온 사람 손. 남아서 쓰고 가세요. 자, 갑니다. 내 여동생은 시작.
나의 여동생은 티비를 켰다.
여동생은 자, 돼요, 안 돼요? 둘 다.
돼요.
둘 다 됩니다. 이해되셨어요? 왜? 얘가 무슨 명사라서? 써. 일반 명사. 뭐라고? 일반 명사라서 둘 다 돼.
일반 명사.
아이고, 불편해. 이 번은요. 시작. James put on the shirt. 또는 put the shirt on. 둘 다 돼요, 안 돼요? 둘 다 돼요. 왜? The shirt가 뭐라서? 일반 동사라서 둘 다 된다. 요렇게 요렇게. 이해되셨죠? 셔츠를 입었대. Don't 시작. Don't 뭐만 돼요, 얘들아? Put off it 돼요, 안 돼요? 민준이 돼, 안 돼, 이거? 안, 안 돼? 어, 왜 안 돼, 얘들아?
뒤에 뒤에
알려줬잖아. 어, 내가 여기 써있으면 너네 큰일 나.
아, 대명사.
읽으세요. 시작.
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지 않아.
쓰세요. 이거 안 되거든요. 이유는 이렇게 달아서 쓰세요. 대명사는 써, 빨리. 책에다 써. 대명사는 너네 필기한 것도 있어야 돼. 책 검사 다 하러 다녀야 돼, 진짜 지금. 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없다. 다 써있네. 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없다. 빨리 쓰세요. 영상 보는 사람들도. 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없다. 고등학교 때까지 중요한 문법이야. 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없다. 뭐라고요, 여러분?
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없다.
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없기 때문에 얘들 put off it이 안 되는 거야. 됐어요? 그래서 뭐야? 시작. Don't put off doing your homework. 뭐라고 해석할래요? 너의 숙제를 하는 것을 미루지 마라. 자, 사 번은 되는 게 뭐가 있지, 얘들아? 요것만 되고 요거는 안 돼요. 이유가 뭐야? 말을 해볼까? 시작. 대명, 시작. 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없다.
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
그래서 나는 뭘, 그것들을 어떻게 했대? 버렸다. The boy, 그래서 the glasses, his glasses. 이건 둘 다 돼요, 안 돼요? 둘 다 됩니다. 이해되세요? His glasses가 뭐니까? 일반 명사니까. 됐니? 해석해보자. 그 소년은 어떻게 했다? 그의 벗었다.
안경을 벗었다.
이거는 요것만 되죠? 이거 왜 안 돼요? 시작.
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없다.
다시 한번 뭐라고?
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없다.
다시 한번 뭐라고?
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없다.
자, 그래서 해석하세요. 그는 절대로 그것을 포기하지 않는다, 않았다.
포기하지
I had to 시작. I had to 되는 거 하나야, 두 개야? 하나죠. Pick her up. 왜 안 된다고요? 시작.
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없다.
뭐라고요?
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
그래서 안 되는 거야. 얘가 뭐야? Me, you, him, her, it, us, you, them. 얘 대명사죠. 인칭 대명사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쓸 수 없어. 전치사 뒤에. 이해됐어요? 그러면 해석해. 나는 뭐 해야만 한다? 그녀를 어, 데리러 가야만 했다. 이게 뭐야? 뭐야? 의무. 뭐라고요, 여러분? 의무. You can 시작. You can try on this skirt. 둘 다 돼요?
네.
그렇죠. 해석해봐. 시작. 너는 이 옷을 입어볼 수 있다. 어디 안에서? 이 fitting room 안에서. 됐어요.